육 개월간 물과 토스트 반쪽만 먹던 소녀가 있었습니다. 런던 최고의 병원도 포기했죠. 그런데 이 소녀가 한국에 와서 딱 한 숟갈 먹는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할리우드 톱스타들이 미슐랭 쓰리스타를 제치고 찾아가는 나라가 있습니다. 프랑스도 아니고 이탈리아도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있죠. 대체 한식에 무슨 비밀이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세계가 한식에 열광하는지, 그리고 그 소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게 됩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한식 최고라고 남겨주시면 한국 한식을 응원하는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베스 콜린스입니다. 영국 트래블러스 월드 편집장이죠. 비비씨 다큐 삼 회 수상에 백이십 개국 취재 경력. 미식의 본고장은 유럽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저는 한식을 무시했어요. 아시아 음식은 위생도 불안하고 서양인 입맛에 안 맞는다고요. 삼십 년 경력의 푸드 저널리스트로서 확신했죠. 프랑스 요리의 섬세함, 이탈리아 파스타의 깊은 맛, 스페인 타파스의 풍미. 이게 진짜 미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런던 본사에서 긴급 편집회의가 열렸습니다. 수석 에디터 마거릿이 노트북 화면을 보여주며 비웃듯 말했죠. 할리우드 스타들이 한국 음식에 빠졌다는 거 봤어? 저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또 무슨 일시적 유행이겠거니 했거든요. 셀럽들이 뭔가에 빠졌다가 금방 식는 건 흔한 일이니까요. 부편집장 제임스가 태블릿을 들고 자료를 내밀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이 전부 한국 음식 찬양 중이래요. 소셜미디어 조회수가 수천만이에요. 저는 고개를 갸웃했죠. 미슐랭 레스토랑도 많은데 왜 굳이 한국 음식이야? 김치? 불고기? 그런 거 아니야? 제임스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이랑 틱톡이 난리래요. 한국 음식 영상이 알고리즘을 점령했대요. 마거릿이 팔짱을 끼며 말했죠. 직접 가서 확인해봐. 거품인지 진짜인지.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차피 폭로 기사 하나 쓰면 되겠다 싶었어요. 한식 열풍의 실체를 까발리는 거죠. 제 특기니까요. 그런데 그때 제 머릿속엔 사실 딸 소피아 생각뿐이었습니다. 열일곱 살 딸아이가 육 개월째 토스트 반쪽과 물만 먹고 있었거든요. 창백한 얼굴, 뼈만 남은 몸. 한때 발랄하던 아이가 유령처럼 변해버렸죠. 런던 최고의 병원도 손을 들었습니다. 의사가 마지막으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환경을 완전히 바꿔보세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음식을 접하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었어요. 한국 출장에 소피아를 데려가기로 했죠. 어차피 이 주니까.
최악의 경우에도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마거릿이 출장 전날 비아냥거렸습니다. 아시아 음식이 섭식장애를 고친다고? 웃기지 마. 오히려 더 악화될걸. 저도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시도할 게 남아있지 않았죠. 인천행 비행기 표를 끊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제발, 이번엔 뭔가 달라지길. 하지만 사실 저는 아시아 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있었어요. 이천팔 년 베이징 출장 때였죠. 오 성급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메뉴판에서 가장 비싼 코스 요리를 시켰어요. 분명 깔끔한 곳이었죠. 다음 날 새벽 극심한 복통에 쓰러졌습니다. 식중독이었어요. 삼 일 동안 병원 신세를 졌죠. 백이십 개국을 다니며 한 번도 탈이 난 적 없던 제가요. 이천십오 년에는 교토에 갔습니다. 미슐랭 가이드에 실린 유명 료칸을 찾아갔죠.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입구에 팻말이 붙어 있었어요. 외국인 사절. 그 글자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모멸감에 치가 떨렸죠. 아시아 음식에 대한 불신은 그때 완전히 굳어졌어요. 프랑스 요리의 섬세함, 이탈리아 파스타의 깊은 풍미, 스페인 타파스의 다채로움. 이게 진짜 미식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아시아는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고요. 출발 전날 마거릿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비웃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식 열풍? 다 거품이야. 폭로 기사 기대할게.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짧게 대답했죠. 알아. 그럴 생각이야. 전화를 끊고 소피아 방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다가가 손을 잡았죠. 한식 따위가 뭐가 대단하겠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엄마로서 뭐라도 해야 했어요. 인천행 비행기 안에서 소피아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기내식 냄새만 맡아도 얼굴을 찡그렸죠. 저는 한숨을 삼켰어요. 역시 무리였나 싶었습니다. 열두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장을 나서는데 소피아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저는 뒤돌아봤죠. 왜 그래? 어디 불편해? 소피아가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표정이 이상했어요. 놀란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었죠. 뭔가를 느끼는 얼굴이었습니다. 엄마, 여기 공기가 달라. 냄새가 불쾌하지 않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육 개월 만에 처음이었어요. 소피아가 냄새를 언급하면서 불쾌해하지 않은 게요. 런던에서는 거리만 걸어도 음식 냄새에 구역질을 했거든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 상쾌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소피아가 심호흡을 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봤죠. 뭔가 다른 게 느껴졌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했습니다. 프런트 직원이 소피아를 보더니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창백한 얼굴과 앙상한 몸이 눈에 띄었겠죠. 따님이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비행이 길었죠? 저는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네, 열두 시간 걸렸어요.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뒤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잠시 후 따뜻한 음료 두 잔을 들고 돌아왔어요. 따뜻한 유자차 드릴게요. 피로 풀기에 좋아요. 서비스입니다. 저는 정중히 거절하려고 했습니다. 소피아가 음료를 받아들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소피아가 먼저 손을 뻗었어요. 저는 숨을 멈췄죠. 소피아가 유자차를 코에 가져갔습니다. 냄새를 맡았어요. 찡그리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한 모금 마셨죠. 이거 뭐야? 달콤하면서 상큼해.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음료를 거부하지 않았어요. 아니, 맛있다고 표현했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소피아, 너 지금 마신 거야? 응, 그냥 맛있어서 마신 건데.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겨우 참았어요. 고작 유자차 한 모금이었지만 제게는 기적 같았죠. 객실에 짐을 풀고 저녁이 됐습니다. 소피아와 호텔 근처를 산책했어요. 한국의 거리는 활기가 넘쳤죠. 사람들이 웃고 떠들며 걸어 다녔습니다. 골목을 지나가는데 소피아가 또 멈춰섰습니다. 코를 킁킁거렸어요. 저는 긴장했죠. 또 구역질을 하려나 싶었거든요. 엄마, 저 냄새 뭐야? 저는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작은 한식당이 있었어요. 문틈으로 구수한 냄새가 흘러나오고 있었죠. 구수한데 토할 것 같지 않아. 소피아가 신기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된장찌개 냄새였어요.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죠. 런던에서는 상상도 못할 반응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은 불안했어요. 그냥 지나가자. 아시아 음식은 위험해. 소피아가 아쉬운 표정으로 뒤돌아봤습니다. 식당 쪽을 계속 바라봤어요. 발걸음이 느려졌죠. 호텔로 돌아오는 내내 소피아의 그 눈빛이 머릿속에 남았습니다. 아쉬움, 호기심, 그리고 뭔가를 먹고 싶다는 표정. 육 개월 동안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눈빛이었어요. 설마 한국 음식이 소피아한테 맞는 건가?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유자차 한 모금, 된장찌개 냄새에 보인 반응. 우연일까요? 아니면 진짜 뭔가 있는 걸까요? 아직은 몰랐습니다. 이게 시작이라는 걸요. 다음 날 성수동으로 취재를 나갔습니다. 핫플레이스라고 불리는 곳이었죠. 카페와 식당이 즐비했어요. 소피아도 함께 데려갔습니다. 호텔에 혼자 두기 불안했거든요. 골목을 걷는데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작은 한식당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어요. 그런데 줄맨 앞에 선 사람이 낯익었죠. 저는 눈을 비볐습니다. 체이스 인피니티였어요. 할리우드 톱스타가 한국의 작은 식당 앞에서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경호원도 없이요. 믿을 수가 없었죠. 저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가가서 명함을 내밀었어요.
왜 한국 음식에 빠지신 거죠? 체이스가 눈을 빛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진심이 담긴 표정이었어요. 어제 한강에서 라면 끓여 먹었는데요. 인생 최고의 식사였어요. 미슐랭 쓰리스타보다 나았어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미슐랭 쓰리스타에서 수백 달러짜리 코스 요리를 먹어본 사람이 하는 말이라니요. 라면이요? 인스턴트 음식인데요. 체이스가 고개를 저으며 웃었습니다. 마치 제가 뭔가를 모르고 있다는 표정이었어요. 아니에요. 한국 라면은 달라요. 중요한 건 누구와 어디서 먹느냐예요. 친구들이랑 한강 보면서 먹으니까 음식이 아니라 추억이 되더라고요. 저는 메모를 하면서도 반신반의했습니다. 다른 질문을 던졌죠. 샤를리즈 테론도 한국에 오셨다면서요? 체이스가 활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며칠 전에 김밥 쿠킹 클래스 다녀왔대요. 딸이랑 같이 김밥 말았는데 먹고 어깨춤 췄다더라고요. 샤를리즈 테론이 어깨춤을요? 오스카 수상 배우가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때 옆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소피아였습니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저는 고개를 돌려 소피아를 바라봤어요. 아이의 눈이 반짝이고 있었죠. 육 개월 동안 단 한 번도 먹고 싶다는 말을 하지 않던 아이였거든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부편집장 제임스였어요. 편집장님, 이천이십오 년 방한 외국인이 천오백팔십이만 명이래요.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유럽과 미주 관광객이 삼십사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저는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천오백팔십이만 명이요? 제임스가 흥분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어요. 더 놀라운 건 방문 목적 일 위가 케이푸드 체험이래요. 김치, 삼겹살, 김밥이 관광 상품이 됐어요. 음식이 관광 목적 일 위라니요. 삼십 년 경력 동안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없었어요. 전화를 끊고 소피아를 바라봤습니다. 그날 저녁 소피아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제발 한식 먹어보자. 나 진짜 먹어보고 싶어. 간절한 눈빛이었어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소피아의 그 눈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작은 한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소피아가 메뉴판을 펼쳤어요. 이게 뭐야? 비빔밥? 소피아가 사진을 가리켰습니다. 색색의 나물이 올라간 밥이었죠. 빨강, 초록, 노랑, 하양. 마치 예술 작품 같았어요. 예쁘다, 이거 먹어볼래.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돌솥에서 지글지글 소리가 났어요. 소피아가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나물과 밥을 섞었죠. 고추장에 붉은색이 퍼져나갔어요. 한 숟갈을 떴습니다. 천천히 입에 넣었죠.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삼켰습니다. 소피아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엄마, 나 이거 먹을 수 있어. 토할 것 같지 않아. 그 순간 저도 눈물이 났죠.
육 개월 만이었습니다. 제 딸이 음식을 먹고 울었어요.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기쁨의 눈물이었죠. 작은데 큰 기적이었습니다. 한 숟갈이 세상을 바꿨어요. 소피아가 비빔밥 한 그릇을 다 비웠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죠. 이상해 엄마. 런던에서는 냄새만 맡아도 토했는데 이건 괜찮아. 아니, 맛있어. 식당 주인 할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일흔은 넘어 보이는 분이었죠. 아이고, 예쁜 아가씨가 밥을 잘 먹네. 할머니가 서비스 줄게. 식혜가 나왔습니다. 소피아가 식혜를 한 모금 마셨죠. 이건 또 뭐야? 달콤하면서 시원해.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이 음식들 기름 많이 안 쓰나요? 한식은 기름 적게 써. 찌고 삶고 무치는 게 기본이야. 그래서 속이 편해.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말을 걸었습니다. 한식은 발효식품 중심이라 장 건강에 좋아요. 김치, 된장, 고추장 전부 프로바이오틱스 덩어리예요. 기름에 튀기는 서양 요리와 달리 찌고 삶는 조리법이 많아서 위장 부담이 적고요. 그래서 소피아가 거부 반응이 없었던 건가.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자 더 놀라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피아가 먼저 일어나 있었습니다. 엄마, 배고파. 아침 뭐 먹어? 저는 주저앉아 울었죠. 육 개월 만에 배고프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세 글자가 얼마나 기다렸던 말인지 아무도 모를 겁니다. 다음 날 소피아는 호텔에서 쉬겠다고 했어요. 아이가 밥을 먹기 시작하니 안심이 됐죠. 저는 혼자 홍대거리로 취재를 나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만 쓰러져 버렸어요. 과로였죠. 몇 달 동안 딸 걱정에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했거든요. 소피아가 밥을 먹기 시작했다는 기쁨에 정작 제 몸은 챙기지 못했어요. 눈을 떠보니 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천장에 형광등이 눈부셨죠. 링거를 맞고 누워있는데 화장실이 급했어요. 일어나려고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어지러워서 비틀거렸죠. 그때 옆 침대에서 누군가 달려왔습니다. 어머, 조심하세요. 사십 대쯤 되어 보이는 한국인 여성이었어요. 옆 침대에 누워 계신 할머니의 보호자였죠. 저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 괜찮아요. 처음 뵙는 분인데. 그분이 제 팔을 부드럽게 잡았어요. 거절을 받아들이지 않는 눈빛이었죠. 괜찮아요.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천천히 가세요. 그분이 화장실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도 부축해줬어요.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요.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런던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거기서는 길에 쓰러져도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많았죠. 침대에 다시 눕고 나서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그분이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이고, 아픈 사람 도와주는 게 당연하죠. 저희 어머니도 외국에서 고생하셨거든요. 그때 받은 도움을 갚는 거예요.
옆 침대 할머니가 말을 거셨습니다. 칠십은 넘어 보이는 분이었어요. 주름진 얼굴에 온화한 미소가 번졌죠. 나 천구백칠십 년대에 독일에서 간호사했어. 그때 한국 국내 총생산 백삼 달러였어. 저는 놀라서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백삼 달러라니요. 지금 영국의 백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이었죠. 지금은 삼만 오천 달러야. 육십 년 만에 삼백사십 배 성장했어. 비결이 뭔 줄 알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말 궁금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할머니가 주름진 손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밥심이야. 밥 잘 먹고 열심히 일한 거지. 한국 사람들은 밥이 보약이라고 믿어. 할머니께서는 그렇게 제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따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근데 밥은 드셨어요? 얼굴이 너무 창백하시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니요, 바빠서 못 먹었어요. 따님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자기 가족을 걱정하는 것 같았죠. 어머, 그러시면 안 돼요. 퇴원하시면 꼭 따뜻한 거 드세요. 몸이 먼저예요. 할머니가 손을 들어 끼어드셨어요. 뭔가 중요한 걸 알려주려는 표정이었죠. 삼계탕 먹어. 몸보신에 최고야. 닭 속에 인삼이랑 대추 넣고 푹 끓인 거야. 기력 회복에 이만한 게 없어. 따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명동에 삼계탕 맛집 있어요. 외국인들도 많이 가는 데예요. 퇴원하시면 꼭 가보세요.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 화장실까지 부축해주고 음식까지 추천해주다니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따뜻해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미소가 따뜻했어요. 남이 힘들어하는 거 못 보는 게 한국 사람이야. 우리는 다 같이 어려운 시절을 겪었거든. 서로 도우면서 여기까지 온 거야. 퇴원 준비를 하는데 할머니가 저를 불렀습니다. 아가씨, 잠깐. 저는 다가갔어요. 할머니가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찐고구마에 김치같이 먹어봐. 꿀맛이야. 한국 사람들 겨울에 그렇게 먹어. 귀한 정보 알려주는 거야. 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고구마에 김치라니요. 이상한 조합 같았어요. 그때 마거릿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을 보자마자 짜증이 났어요. 기사 언제 나와? 한식 거품 폭로 기사. 저는 대답 없이 전화를 끊어버렸죠. 작은 나라, 가난했던 나라. 하지만 육십 년 만에 세계 십 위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비결은 화려한 전략이 아니었어요. 아픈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마음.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손 내미는 정. 그게 한국이었습니다. 찐고구마에 김치라. 꼭 먹어봐야겠어요. 퇴원 후 호텔에 돌아가자 소피아가 뛰어나와 안겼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아 있었어요. 엄마 괜찮아? 나 엄마 없는 동안 혼자 밥 먹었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혼자서요? 육 개월 동안 제가 옆에서 애원해도 먹지 않던 아이가요. 소피아 눈이 반짝였어요. 신이 나서 어쩔 줄 몰라 했죠. 호텔 직원 언니가 근처 맛집 알려줬어.
엄마, 나 김치찌개 먹었어. 매운데 이상하게 자꾸 먹게 돼. 속이 편했어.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김치찌개라니요. 그 빨갛고 매운 음식을요. 육 개월 동안 토스트 반쪽도 못 먹던 아이가 혼자 식당에 가서 매운 음식을 먹었다니요. 저는 소피아를 꼭 안았습니다. 눈물이 났죠. 그날 저녁 소피아가 졸랐습니다. 엄마, 유명한 한국 바베큐 먹어보고 싶어. 응급실에서 만난 할머니 따님이 삼겹살도 추천해줬거든요. 저는 소피아 손을 잡고 삼겹살집에 갔습니다. 테이블에 앉자마자 반찬이 한가득 나왔어요. 김치, 파절임, 게장 등. 세어보니 일곱 가지나 됐죠. 된장찌개와 폭탄 계란찜도 함께 나왔습니다. 소피아가 계란찜을 한 숟갈 떴어요. 눈이 희동그래졌죠. 이건 뭐야? 폭신폭신해. 구름 먹는 것 같아. 저도 한 숟갈 떠봤습니다. 정말 구름처럼 부드러웠어요. 입안에서 살살 녹았죠. 소피아가 된장찌개도 한 숟갈 떴습니다. 천천히 음미하더니 눈을 감았어요. 구수해. 할머니 품 같아. 삼겹살이 노릇노릇 익어갔습니다. 기름이 지글지글 소리를 냈죠. 고소한 냄새가 코를 자극했어요. 저희는 쌈을 싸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랐습니다. 주변 테이블을 둘러보며 상추와 깻잎을 들고 어리둥절해하고 있었죠. 그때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능숙하게 상추 위에 깻잎을 올렸어요. 그 위에 노릇하게 익은 고기를 얹었죠. 쌈장을 찍어 올린 뒤 돌돌 말았습니다. 그리고 소피아 입에 쏙 넣어줬어요. 소피아 눈이 커졌습니다. 저도 한 입 받았죠. 고소한 고기와 아삭한 채소, 짭짤한 쌈장이 어우러졌어요. 이런 맛은 처음이었습니다. 엄마, 이거 천재야. 누가 이런 걸 생각해낸 거야. 저는 감격스러웠습니다. 런던에서는 한 끼 식사에 몇만 원을 써도 이런 푸짐함은 없었거든요. 반찬이 줄어들자 직원이 알아서 리필해줬어요. 가격은 믿을 수 없이 저렴했죠. 이 인분의 반찬 무한 리필인데 이 가격이라니. 소피아가 일주일 동안 매일 밥을 먹었습니다. 체중이 이 킬로그램 늘었죠. 육 개월 동안 칠 킬로그램 빠졌는데 일주일 만에 이 킬로그램이 늘었어요. 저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소피아가 제안했어요. 엄마, 나 김밥 만들고 싶어. 쿠킹 클래스 가자. 샤를리즈 테론이 다녀간 그 김밥 쿠킹 클래스에 갔습니다. 강사가 반갑게 맞아줬어요. 테론 씨도 여기서 김밥 배웠고 드시고 어깨춤 추셨다고 했죠. 소피아가 서툴게 김밥을 말았습니다. 밥이 삐져나오고 김이 찢어졌죠. 하지만 아이는 웃고 있었어요. 저도 함께 배웠습니다. 단무지, 시금치, 당근, 햄을 올리고 돌돌 말았죠. 완성된 김밥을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엄마, 우리가 만든 거야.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모녀가 포옹하며 울었습니다. 저는 소피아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어요. 창백했던 얼굴에 혈색이 돌아왔습니다. 뼈만 남았던 몸에 살이 붙었죠. 눈빛에 생기가 넘쳤어요.
육 개월 만에 딸의 웃는 얼굴을 봤습니다. 한식이 제 딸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여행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 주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한강에 갔습니다. 체이스 인피니티처럼 라면을 끓여 먹기로 했죠. 소피아가 신나서 뛰어갔어요. 엄마, 우리 라면 먹자. 한강에서 편의점에서 라면과 김밥을 샀습니다. 한강 라면 조리기 앞에 앉았죠. 그런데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버튼을 이리저리 눌러봤지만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한국인 대학생이 멈춰섰어요. 저희가 헤매는 걸 보더니 다가왔죠. 처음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학생이 능숙하게 조리기를 작동시켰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라면과 스프를 넣고 계란도 톡 깨서 넣었죠. 사 분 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소피아가 첫 젓가락을 들었어요. 호호 불며 먹었죠. 한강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습니다. 노을이 강물에 비쳤어요. 와, 진짜 맛있다. 대학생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라면 먹고 갈래가 친해지자는 뜻이에요. 이제 우리 친구예요. 소피아가 활짝 웃었어요. 육 개월 만에 처음 보는 환한 웃음이었죠. 나 한국 또 올 거야. 아니, 여기 살고 싶어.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이 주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말이었거든요. 이 주간의 변화를 정리해봤습니다. 소피아 체중 사 킬로그램 증가. 창백했던 얼굴에 혈색이 돌아왔어요. 매일 세 끼 식사를 했죠. 육 개월 동안 불가능했던 일이 이 주 만에 일어났습니다. 기적이었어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기사 제목을 바꿨죠. 원래는 한식 열풍의 거품이었어요. 새 제목은 왜 한국 음식이 세계를 치유하는가. 마거릿에게 전화했습니다. 신호음이 두 번 울리고 연결됐어요. 나 진실을 쓸 거야. 한식은 거품이 아니야. 내 딸을 살린 음식이야. 마거릿이 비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예상한 반응이었죠. 너 미쳤어? 폭로 기사 쓰기로 했잖아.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아니, 드디어 제정신이 든 거야. 전화를 끊었습니다. 후련했죠. 다음 날 인천공항에서 소피아 휴대폰이 폭발했습니다. 이 주간 올린 한식 여행기 영상들 조회수가 터졌거든요. 비빔밥 먹고 우는 영상 이백만, 삼겹살 쌈먹방 삼백만, 한강라면 영상 오백만, 팔로워가 이 주 만에 삼천 명에서 팔십칠만 명으로 늘었어요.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옆 좌석에 영국인 가족이 앉았어요. 어린 딸이 소피아를 뚫어지게 쳐다봤죠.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한식 먹방 영상 올리시는 분 아니에요? 저희 가족이 한국 여행하면서 영상 보고 참고해서 맛집 다녔어요.
이렇게 직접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소피아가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 소녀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죠. 언니, 비빔밥 진짜 맛있어요? 소피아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응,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너도 꼭 먹어봐. 저는 노트북을 펼쳐 마지막 문장을 타이핑했습니다. 나는 삼십 년간 틀렸다. 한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다. 사랑이고 치유이고 기적이다. 전송 버튼을 눌렀죠. 기내식 메뉴 선택 시간이 되었습니다. 소피아가 메뉴판을 보더니 눈을 빛냈어요. 엄마, 비빔밥 있다. 나 이거 먹을래. 저는 딸 손을 잡았습니다. 한식이 내 딸을 살렸어요. 아니, 한국이 우리 가족을 살렸죠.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 한국 사람들은 밥 먹었냐고 인사해요. 그건 사랑해라는 뜻이죠. 전 세계가 지금 한식에 빠지고 있습니다. 샤를리즈 테론이 김밥을 말고 사이먼 페그가 국밥을 먹고 체이스 인피니티가 라면을 끓여요. 그리고 한 영국 소녀는 한식 덕분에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소피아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엄마, 나 한식 요리사 될 거야. 영국 사람들한테 김치찌개 먹여줄 거야. 그 소녀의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식에 빠진 외국인들, 싹 다 한국행. 대한민국은 육십 년 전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우리 음식을 먹으러 비행기를 탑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이 김밥에 어깨춤을 추고 죽어가던 소녀가 비빔밥 한 숟갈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누군가에겐 기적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정이 누군가에겐 눈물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조용하지만 세계를 뒤흔드는 나라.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뿌듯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한식 최고 남겨주세요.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